히도맨 皆さん 반갑습니다. 음악카게 히도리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깜짝 놀랐던 일이 있었는데요. 사실은 공대생님에게 댓글을 받았어요. 설마 이거 사칭 계정은 아니겠지? 하는 생각에 진짜 댓글에 있는 채널을 눌러봤는데요. 공대생님이 진짜 맞더라고요. 그래서 더 깜짝 놀랐고 사실은 또 많은 의문점이 생기더라고요. 내가 유명한 사람한테 댓글을 받아볼 자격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쨌든 저는 공대생님에게 댓글을 받은 건 정말로 뿌듯합니다. 이렇게 공대생님이라는 이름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슬슬 여러분들은 많은 의문점이 생기실 거예요. 히도리님, 자꾸 왜 공대생님에게 집착하시는 거죠? 왜 자꾸 공대생님을 자꾸 들먹여요? 하는 말을 하실 거예요. 사실은 이거 비밀이라 웬만하면 말하면 안 되는데 말하게 되네요. 사실 저 공대생님이랑 같은 고등학교 나왔고요. 제가 기억할 바로는 그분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밴드부 보컬도 하셨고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학교 부회장도 했었고 같은 합창부도 했었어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점은 그분은 저보다 한 살 어려요. 그런데 자꾸 존경하게 되는 점은요. 같은 지역 출신이고 같은 학교 나왔으니까 존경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거 거짓말 아니고요. 정말 레알 백 퍼센트 실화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공대생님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공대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공대생님을 존경하는 음악카게 히도리입니다. 영상을 꾸준하게 계속 보고 있고요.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주시고 구독자 백만 명 빨리 됐으면 좋겠어요. 마음 같으면 당신을 만나고 싶지만 저는 그런 것까진 바라지 않고요. 앞으로도 쭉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싶어요. 그러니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고요. 혹시 제 영상을 보셨다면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음악카게 히도리!